突然にピカオの子がピカ誰かがやらなくちゃいけないんだ。だんだん分かってるんだって。確かに忘ればいいか。考える時間は猶予はない。 I take it away. I can find the answer. Not to not obey. こぼれ落ちた感情のかけらがかき乱す変化の意味の取り違えたまま手を伸ばした。痛みも抱きしめれるような強さをその手を繋い止めるような愛を求めていた。答えのない世界で誰もが迷ってる。何も知らなくてもいい。ただ光の差す方へ。かき消してだんだん動く戻って泳ぎからせたふりして I can find the answer. Don't just ずっと隠してた涙も流し消えるような居場所弱さも溢れられるような強さも求めていた。答えのない世界で誰もが迷ってる。何も知らなくてもいい。ただ光の差す方へ。流れない過去の傷跡たち、流れていく無数の夢たち。瞳を閉じて願う 'Cause I think it just like to believe oh. 痛みさえ抱きしめれるような強さを、その手を求めていた。世界のない世界で誰がなってる。折れない心胸に凍えどんな絶望を抱きしめれるような希望を、あの空へ飛んでいけるような朝を求めていた。世界のない世界で誰もが迷ってる。何も知らなくてもいい。ただ光の差す方へ。はい、せーの。그 첫날 공허의 신화중 안에서 외로움에 채우시 없는 낙엽을 덮고 둘째 날 창백한 빛의 비 암흑들이 자라나 효율의 창백한 하늘에 드리워진 별 한껏 펼쳐낸 대지에 영원을 그린 바닥에 Hope is coming when you'll be so lonely. 찬란한 역사의
Hope is coming for my generation.
어느덧 일렁이는 생명의 소리 광활하게 쓰여지는 시간 속을 고개 눈을 맞춰 너를 위해 준비해둔 이곳에 Time to time to shine a light. 자 시작 부풀어오른 기대를 가차없이 짓밟아 있어보진 못해. 그럼에도 입술을 질시봐 흐르는 촛불들의 이별을 세계는 이미 시작되었어. 시작을 알 수 없는 불순물 사이를 잇는 missing link. 사랑이란 불러 돈을 자서 사이 문을 내는 기준은 넘쳐나는 생명의 법락 광활하게 새겨지는 시간 속에서 고개 들어 눈을 맞춰 너를 위해 준비해둔 이곳에 Time to time to shout out loud. 이쪽이야. 창백한 어둠 속에 따스한 점 정성 어린 축복 따뜻한 낙원에 반복되는 탄생 모든 순간을 사랑해. 영원을 기억하는 바람을 한 걸음씩 주도할게. 기약 없는 삶의 시작 내 손을 잡고 외쳐봐. Time to time to shout out life. Time to time to shout out life. Time to time to shout out life. 자 시작해. 인사의
인사하겠습니다.
둘, 셋, 아이테유. 안녕하세요, 아이테르입니다. 네, 자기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전 제가 무엇을 질문하든 네 짱이라고 대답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들 아이테르 많이 기다리셨나요?
네, 짱!
다들 끝까지 즐길 준비 되셨나요?
네, 짱!
다들 르네 좋아하시나요?
네, 짱!
안녕하세요. 아이테르의 파란색 하우스 르네입니다. 네, 짱이라고 불러주세요.
네, 짱!
감사합니다.
네, 제가 지혜와 충성하면 다 같이 벨벨벨 하고 외쳐주세요. 아시겠죠? 네. 아시겠죠? 네. 네, 지배와 충성 벨벨벨. 안녕하세요. 아이테르의 연두색 자염 담당 벨이라고 합니다. 벨짱이라고 불러주세요. 둘, 셋. 벨짱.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말을 하면 데이라고 크게 외쳐주세요. Happy Good 지배와 충성. 네. 안녕하세요. 아이테르의 주황색 운명 담당 데이라고 합니다. 데이즈라고 불러주세요. 하나, 둘, 데이즈. 감사합니다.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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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 알아 짱 알아 짱 알아 짱.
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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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감사합니다. 아이테르 하얀색 담당 아라입니다. 아라짱이라고 불러주세요. 세노
짱. 감사합니다. 네, 저희 오늘 명생가 주최 에피소드 네 번째 지배와 충성 출연하게 되었습니다. 와! 섭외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어, 저희는 이렇게 특별한 오리지널 곡으로 한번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오늘
오늘 벨이 묶음머리를 했어요.
맞아요. <laughs> 올려 모았고요, 열심히. 데이는 귀엽게 이렇게 잘 보면은 체리 머리끈이 있거든요.
맞아요.
어떤가요? Yes. <laughs> 그리고 반묶음과 포니테일을 이렇게 해봤습니다. 오, 멋있는데?
저희 오늘 오늘 데이가 뒤에 물판을 참여하지 못하고 빨리 조기 퇴근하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대신 란, 란체키 찍었습니다. 데이 체키가 저희에 비해 두 배 많고요. 그리고 <laughs> 티셔츠도 많이 섞었으니까요. 혹시 구매하실 계획 있으신 분들은 장당 오천 원이고요. 일 회 구매 제한 세 장입니다. 다시 줄 서시면 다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입니다. 저희 다음 라이브는요, 삼월 삼일에 공양에서 에이치알씨 공연이 있고요. 그 다음에는 삼월 칠일 이노세카 리리이베, 그리고 삼월 구일에는 와가운 리리이베 있습니다. 삼월에도 아이테르 잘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희는 남은 두 곡하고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아이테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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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今から嘘許してくれるでしょ。真っ青顔
踊っておいでこの腕の中へどこにも逃げはありません。最強のまたここで頭に立って手をくれて少女霊長の空上の涙がこう逃がさないしないしたいそう裏返して裏何したっていいでしょう。逃がしはしないから。恋はエスカレートノーブレーキどうやらサネーション届かない心の中バリゲートどうしてみてよ。待ってるからまだエスカレートノーブレーキどうやらサネーション届かないお見通しさ空の中すでにあなたは私のものなの。
買ってみせろ買ってみせろなんかものならないないな涙足りないなそんな覚悟なしで前に出す
どこにないこないない覚えないないない蹴って風を蹴ってどこへでも越えるよね。ついてお腹越えてゆくよついたあなたを誰にものだって待ってだって私三振は嫌いなの。
ストレッチ新規なんて愛の手が明日どうせの目をそらさないで。
手を
ないないないないそう裏返しでそれなら濡らしたっていいでしょう。逃がしはしないから。恋はエスカレートノーブレーキどうやらサネーション届かない心の中バリケードどうしてみてよ。待ってるからまだエスカレートノーブレーキどうやらサネーション届かないお見通しさ空の中すでにあなたは私のもの離れられないの。
最後の曲です。最後まで一緒に盛り上がっていきましょう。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I'll be there 君の I'll be there I'll be there I gotta take your time.
最後まで盛り上がっていきましょう。
飽き性に並べられた時話し合い信じてる人生で奪って失って笑顔のない人生でそれでもそれでも戦っていくんだ On my way してもいつでもピアノにはならないポーカーフェイス Step by step 今想像を超える My life 追い続ける夢のプリンセス星より守るこのロックこの囲まれる New World 攻めの沖縄の Kingdom 見えないと Nobody one day 断ち切れ Go my way I'll be there 君と I'll be there I'll be there I gotta take a chance. あなたの見えてる景色は私の景色とは違う価値観が学校違いがそれでもそれでも一歩踏み出して Make my day いつでもいつでも抱えてる気持ちは Alright 今想像を超える My life 追い続ける夢のプリンセス星の色をこの星囲まれる New World 攻めの沖縄の Kingdom 見えないと Nobody one day 勝ちきれ Go my way I'll be there 君と I'll be there I'll be there I gotta take a chance. もう一回。終わりなんてないんだ終わりなんてないんだ終わりなんてないんだ今想像超える My life 追い続ける夢の Princess 後ろに戻る手は Nothing この真実は You
지금까지 아이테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